오늘은 충북 단양의 아름다운 자전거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선암골 생태유람길인데요. 맨 먼저 사인암을 들렸는데요. 단양 8경 중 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. 사인암, 그 사인은 고려 때 궁중일을 기록하던 벼슬자리였대요. 근데 그때 관리가 이곳에 와서 잠시 머물렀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네요.
가산 쪽으로 가려면 어디로 갑니까?
요 나가면은 일 나가는 길이 있어요.
예. 아, 예.
여기서 저 산골에서 좌회전하지 말고 우회전.
예. 아, 예.
우회전에서 직진.
아, 예, 예. 감사합니다.
단양 주민들 참 친절하더라고요.
일로 쭉 가면은 월악산 국립공원이 나온대요. 서남 계곡이 나오고, 아, 월악산 국립공원 가면요. 계속 오르막길이네. 3단으로 이루어진 흰 바위가 넓게 마당을 내어주고 있대. 그 위에 둥글고 커다란 바위가 덩그러니 앉아있는 형상이 미륵 같다 하여 부처바위라고 부른대. 어딨어? 이거 보러 가자.
엄청 넓고 평평한 바위가 있더라고요.
아주 산이 높다. 그지? 앞에 콱 틀어막았네.
옛날에 여기 꺾어붙여서 한번 혼났던 데 아니야?
<laughs> 맞아, 그랬어.
이게 만들어놨구나.
아, 트레킹 코스를 다 만들어놨구나, 강가로. 잘 만들어놨네.
자전거뿐만 아니라 걷는 트레킹 코스도 다양하게 잘 만들어 놓았더라고요. 목재 데크길이 하천을 따라서 길게 나 있으니까 교통안전에도 좋더라고요.
이 정도 됐겠지.
여기서 예천 쪽으로 가지 말고 쭉 숲소리길로 올라가서 고개 너머길 일로 이렇게 방곡 삼거리에서 이렇게 물소리길을 따라서 여기 선암골 생태 유람길이래.
대강면 우체국을 출발점으로 하면 좋겠어요. 그 다음 사인암을 들르고 PT째를 이렇게 넘으면 가산 보건진료소가 나오는데요. 거기서 이렇게 우회전해서 내려가면 하선암이 나와요. 그 다음 소선암에 들러서 다시 대강면 우체국으로 돌아오는 코스가 좋습니다. 23km 뭐 그리 길지는 않았는데요. 사진도 찍고 뭐 쉬엄쉬엄 달리니까 한 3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. 노릇노릇 움이 트고 있었는데요. 여기는 푸른 계절에 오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여러분 어떠셨어요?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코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